2026년 생활스포츠 지도사 필기시험 교재 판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구입하면 수정된 버전을 무료로 계속 제공합니다. 2026년 필기시험은 4월 25일 토요일로 예상되는데요. 2026년 필기시험일까지 수정된 버전을 무료로 계속 제공합니다. 가격 인상이 예정되어 있어서 일찍 구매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2026년 버전에는 필기시험 7과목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추가로 3과목이 함께 제공되어 총 10과목을 제공합니다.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특수체육론, 노인체육론, 유아체육론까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 필기시험은 기출문제 범위에서 반복적으로 출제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출문제 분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출문제가 처음 공개된 2015년부터 2025년까지 총 11년치 기출문제를 모두 분석해서 기출문제에 대한 정답 설명과 자주 출제되는 핵심 요약 자료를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은 크몽 전자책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요. 크몽 전자책 다운로드 링크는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있어요. 아시죠? 전자책은 휴대성이 좋고 편리해요. 스마트폰, 태블릿, PC에서 볼 수 있고 인쇄도 가능해요. 확대해서 볼 수 있고 형광펜, 중요 표시, 메모도 할 수 있어요. 크몽 전자책을 다운로드하면 총 10개 과목이 함께 있는데요. 전자책 다운로드 하신 분은 1페이지 하단에 구매 후 5점 만점 평점과 좋은 후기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5점 만점과 좋은 후기 꼭 부탁드립니다. 전자책 3페이지 상단에 구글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샘플 링크이고요. 전자책 다운로드 받으신 분은 실제 접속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에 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이벤트 선물을 보내드리고 전자책이 수정되면 수정된 내용을 반영해서 추가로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떠먹여주는 핵심 요약자료도 메일로 제공합니다. 이벤트 선물과 제공되는 요약자료 샘플은 카페 자료실에 있습니다. 전자책 수정사항과 중요사항은 밴드와 카페를 통해 안내됩니다. 요즘은 오픈 채팅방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모든 질문은 오픈 채팅방에 주세요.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함께 답변을 드릴 것입니다. 오픈 채팅방 주소는 밴드와 카페를 통해 안내됩니다. 첫 번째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전자책을 다운로드하세요. 생활스포츠 지도사 필기시험에서 합격하게 될 것입니다. 간단한 질문이나 의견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댓글은 모두 답변드리겠습니다. 전자책에 대한 질문이나 의견은 오픈 채팅방에 알려주세요. 밴드와 카페를 통해 채팅방의 질문은 별도 게시글로 정리하겠습니다. 밴드와 카페 주소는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추가 정보는 첫 번째 고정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하세요. 다음 영상 제작되면 알림이 가는 것은 아시죠? 최신 정보를 또 한 번 제작할 수도 있는데요. 구독 누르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생활스포츠 지도사 필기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생활스포츠 지도사 시험 합격을 응원합니다. 화이팅!